안녕하세요. 예수 더 알기 원하네 찬양하는 장미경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어요? 오늘도 주님을 새롭게 경험하고 알아가길 사모하며 세 번째 방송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려면 몇 밤을 새워도 평생을 알아가도 도저히 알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죠. 어느 날 새벽에 제가 교회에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기도하는데 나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그분의 생명과 존재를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찢기시고 희생하여 주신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니까 감당할 수 없게 눈물이 쏟아지고 감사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주님께서 저에게 그러시는 것 같았어요. 미경아, 네가 내 사랑을 아니? 알면 얼마나 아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동안 경험해서 알고 있는 주님의 사랑은 넓은 해변가에서 한 줌의 모래밖에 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주님은 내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이 엄청나게 나를 사랑하여 주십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최정원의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들으시겠습니다.
험한 십자가에 하나님 사랑이 눈을 감아도 보이는 사랑, 십자가 침묵에 사랑의 외침이 귀를 막아도 들리는 사랑, 하루의 수고가 힘에 겹고 마음의 짐이 무거워질 때 십자가 깊이 새겨진 사랑, 영원한 사랑 붙잡게 하소서. 저 언덕 넘어 울고 있는 사람, 외롭고 지쳐 쓰러진 사람, 십자가 침묵에 흐르는 외침, 그 사랑의 외침 듣게 하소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 십자가 떠날 수 없고 나 건너가는지 연약하든지 십자가 사랑 부인할 수 없네. 십자가 사랑 부인할 수 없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몇 달 전 한국에 있을 때 남편과 함께 저녁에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 걸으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 좋아하는 점 다섯 가지를 얘기해보자 했어요. 제가 남편을 좋아하기 때문에 다섯 가지를 금방 얘기해버렸어요. 근데 남편이 제 좋은 점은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한참 동안이나. 당신 나 좋은 점 없어요? 하니까 남편이 그래요. 음, 당신은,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을 너무 사랑하셔. 아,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다 말해주네요. 나의 어떤 모습에도 불구하고 나의 됨됨이에 상관없이 주님은 나를 그저 무조건 사랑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나를 영원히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김수진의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들으시겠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 이유는 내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못 잊어 하고 사랑하는 까닭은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함이라. 내가 너를 사랑하고 영화롭게 하는데 누가 너를 정죄하리요? 욕되게 하리요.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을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내가 너를 사랑하고 영화롭게 하는데 누가 너를 정죄하리요? 욕되게 하리요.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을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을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주님의 사랑은 경험할수록 알아갈수록 다양하고 풍성하고 날로 새롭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의 호흡이 되고 나의 양식이 되고 나의 삶 속에 깊이 배어서 그 사랑에 취해 주님과 함께 살아감이 크나큰 기쁨이요 즐거움입니다. 시편 십육 편 팔 절과 십일 절 말씀이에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사람들마다 세상을 보는 눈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을 컬러풀하게 보는데 어떤 사람은 black and white로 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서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사랑으로 인해 세상이 컬러풀하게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소중함과 존귀함을 컬러풀하게 아름답게 보지요. 피어나는 꽃봉오리들과 울창한 숲을, 그리고 떨어지는 낙엽들과 설경, 그리고 자연의 아름다운 소리들, 이 모든 것들이 컬러풀하게 보이고 컬러풀하게 들립니다. 그리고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송명희 시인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게 살아있고 풍성한지 들어보셔요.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은 밝은 빛과 같아서 나의 마음을 비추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은 밝은 빛과 같아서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시냇물과 같아서 나의 심령에 만족을 주며, 하나님의 사랑은 시냇물과 같아서 나의 영에 촉촉하게 흐른다. 하나님의 사랑은 강한 반석 같아서 나의 약함을 붙들어주고, 하나님의 사랑은 강한 반석 같아서 나의 힘을 굳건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고운 향기 같아서 나의 생기로 숨쉬게 하며, 하나님의 사랑은 고운 향기 같아서 나의 혼을 아름답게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많은 기쁨 되어서 나의 영혼을 뛰놀게 하며, 하나님의 사랑은 많은 기쁨 되어서 내게 희락 충만하게 하신다. 장호영의 하나님의 사랑은 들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밝은 빛과 같아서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비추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은 밝은 빛과 같아서 나의 길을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 하나님의 사랑 신의 물과 같아서 나의 심령에 나의 심령에 만족을 주며 하나님의 사랑은 신의 물과 같아서 나의 영에 나의 영에 촉촉하게 흐른다. 하나님의 사랑은 반석 같아서 나의 약함을 붙들어주고 나의 힘을 굳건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고운 향기 같아서 나의 생기로, 나의 생기로 숨쉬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고운 향기 같아서 나의 혼을, 나의 혼을 아름답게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많은 기쁨 되어서 나의 영혼을, 나의 영혼을 뒤놀게 하며 하나님의 사랑은 많은 기쁨 되어서 내게 희락, 내게 희락 충만하게 하신다. 충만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무조건적으로 부어주십니다. 은혜란 내가 받을 가치가 전혀 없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거저 부어주신 일방적인 선물이지요.
이렇게 풍성한 은혜 속에 살다 보니까 그 은혜에 길들여지고 익숙해져서 그 은혜를 당연히 여기게 됩니다. 너무 쉽게 받기만 하다 보니까 받는 것이 이미 하나님께서 엄청난 값어치를 치르고 나에게 부어주신 그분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인 것을 내가 잊고 삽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등지고 떠나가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돌아올 길까지 다 닦아놓으시고 나를 여전히 사랑하여 주시며 또 다시 사랑하여 주십니다. 송명희 시인의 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잊었더니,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잊었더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다시 사랑하시네. 하나님의 사랑에서 내가 떠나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잡으시며 나를 더욱 사랑하시네. 나는 그 사랑을 잊어버려도 그는 나를 잊지 않으시고 나는 그 사랑을 떠나도 그 사랑은 나를 변함없이 잡으시네. 장미경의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잊었더니 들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잊었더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다시 사랑하시네. 하나님 사랑에서 내가 떠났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잡으시며 더욱 사랑하시네. 나는 그 사랑을 잊어버려도 그는 나를 잊지 않으시고 나는 그 사랑을 떠나도 그 사랑은 나를 변함없이 잡으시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잊었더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다시 사랑하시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잊었더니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잊었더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다시 사랑하시네.
시편 백사십칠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나의 나됨은 전적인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임재 속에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경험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길 사모합니다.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깊이 경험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그분의 사랑 속에서 풍성함 누리시며 그 사랑 나누며 살아요. 강건하세요. 다음 주에 뵈어요. 샬롬.